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슈퍼 갑질 LS그룹 비자금 조성 사례들, 실제 고객들 다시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보시면 33번 이분 그 라브포라는 그 휘발유 SUV 그 2014년 12월 29일 날 등록 예정이 있고, 이분 결제를 카드를 4번 사용하였습니다. 카드 4번이고, 그 다음에 그 할부 3,008만원 할부 있고, 3,008만원 있고, 위에 그 다음에 그 현금 계좌이체 535만원 들어가 있습니다. 회사에서 어떻게 저 했는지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금 조작, 예. 자금 세탁 보시면 회계 조작이죠. 회계 조작, 예. 회계 조작 블랙머니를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눈에 당장 들어오는 게 마이너스 3만원이네요. 뭐 플러스 3만, 마이너스 3만. 예, 일단 뭐 다른 거 더 볼 거 없습니다. 라브포고, 라브포 같은 경우는 뭐 일본 생산에서 자대번호가 앞에 J로 시작합니다. JT. 아까 지난번 슬라이드 말씀드린 한국 생산이면 자대번호 맨 앞에 K로 들어갑니다. 코리아로. 예. 보시면 라브, 예, 있고, 이렇게 뭐 마이너스 이렇게 한 것 자체가 2014년 12월 23일 날 이렇게 회사에서 이렇게 조작했는데요. 이게 조작 회사에서 블랙머니 만들었는데 제가 화면 캡처한 건 2016년 4월 달입니다. 예. 또 다른 고객 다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은 프리우스 같으면 3,140만원짜리 2014년 11월 28일 날 등록하는 걸 되어 있고, 카드 3번 사용하셨네. 30만원 처음에 계약금, 그 다음에 신한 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해서 등록 취득세는 따로 계좌로 넣으시고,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했는데 실제는 이렇게 했는데 회사에서 어떻게 조작했는지, 예, 자금 세탁인지 확인하겠습니다. 예, 말씀드린 대로 프리우스네요. 프리우스. 예, 프리우스. 회사에 보시면 또 뭐 마이너스 3,000원이 있습니다. 예, 지금 뭐 LS그룹, 옛날 범 LG그룹이죠. 얘들이 마이너스 3만원, 마이너스 3,000원, 마이너스 3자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 그 3이 뭐 삼성을 증오하는 3인지 마이너스 3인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30만원, 3만원, 마이너스 3만원, 마이너스 3,000원, 3자를 엄청 많이 씁니다. 예. 물론 금액 큰 것도 100만원, 뭐 500만원 그런 것도 있었고요. 일단 3,000원짜리도 있습니다. 이렇게 3,000원짜리 잔잔한 금액이 있는 거 제가 거의 대부분 무시했는데 하여간 또 있다는 거 보여드립니다. 예.
그래서 카드 2016년 4월 제가 캡처했고 2014년 11월 제가 이 타임머신 타고 뭐 전산 자체 여러 번 말씀드린 이 수납 이런 내용들은 저희가 영업직원이 절대 못 만지는 그런 화면입니다. 또 다른 고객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회계 조작하면서 블랙머니를 계속 만들어서 결론적으로 지금 블랙코리아를 지금 이 슈퍼갑질 LS그룹, 영원한 LS그룹에서 이제 블랙코리아를 만들 것 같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제 고객만 한 게 아니고요. 다른 직원들, 저희 팀원들과 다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 예. 다음에 또 팀원들 거는 다른 고객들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35번 고객도 다른 고객입니다. 예. 실제 입금한 거 보시면은 계약한 날 계약금 30만원 카드로 하셨고 나머지 270만원 또 카드. 저희가 계약할 때 대체로 카드를 많이 받는 이유가 고객들이 그냥 차만 보러 오셨다가 뭐 이렇게 계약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현금 준비 안 된 상태로 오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카드로 계약을 많이 합니다. 계약금을. 예, 그래서 30만원 계약하고 그 다음에 도요타 파이낸셜에서 이 고객 이름이 김무겠죠. 그래서 예, 2014년 9월, 2014년 9월 18일 예, 캠리입니다. 캠리. 예, 여기도 보시면 또 마이너스 3만원 또 있습니다. 예, 마이너스 3만원. 할부도 원칙적으로 한 번에 다 들어온 건데 보시면 쪼개기 해놨죠. 3320하고 40만 500원. 예. 할부를 500원씩 단위로 하는 <clears throat> 경우 없습니다. 뭐 아무리 적어도 만원 단위 이상이 되는데 이거 500원 단위 해놨습니다. 바로 전 거 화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보시면 할부가 3450, 10만 단위에서 다 끊어진데 여기서는 쪼개기 해놨습니다. 3320만원하고 40만원 500원. 네. 마이너스 뭐 3만원 이 금액도 있고요. 예. 2014년 9월달 이렇게 그 회계 조작했는데 2014년 9월, 2016년 4월 29일 제가 이게 화면 캡처했습니다. 네, 이번 슬라이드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 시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